자, 내려갈 때 뭐라고?
아디도스!
아몬 디도스야! 아, 내가 왜 씨발 같이 한다 해가지고! 아!
하실래요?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터 달성 시 미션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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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이거 자체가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세라, 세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머독님.
이렇게 만나버렸네요. 만나면 안 됐는데.
왜 안 되죠? 당신을 기다렸다오. 당신을 기다렸다오. 저희 아이작 이후로 너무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또 제 다시 보기 부동의 1등이 세라세라님하고 같이 한 거잖아요.
반응이 뜨겁던데요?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사람분들이. 준비됐나 새라새라?
응. 아디도스!
왼쪽이 아, 이렇게 오케이.
머독님 얼굴 짱 크다 저거.
<laughs> 제가 초록색.
<laughs> 제가 저거 빨간 머플러. 여기가 산으로 가는 길 같고 여기는 마을인가? 마을 먼저? 마을. 뉴비크빌.
아, 뭐 먼저 가면 어떡해. 아, 잠깐만, 저 세팅 중이라고요.
<laughs> 임무를 수행?
임무를 해야. 어서 출발해. 오케이.
산꼭대기를 가래. 대화는 나중에 하래.
딱 봐도 오른쪽인데.
우리 친구 할 때 브랜드가 유는 바로 너지.
아, <laughs> 오른쪽.
여기 베프는 여기 가는 거래요. 베프존.
베프는 아니잖아요.
아, 가보게.
<laughs> 아, 베프는 아니잖아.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가자.
가자. Let's go.
맞네. 여기 봐봐, 표지판. 산이 있네, 산.
Mountain. 가자.
익숙한 언덕.
오케이, 가봐.
아, 이렇게.
동시에 뛰어야 되네. 동시에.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못 가.
아, 당기기.
오, 당기기 오케이요? 키가 뭐예요?
그냥 앞으로 쭉 당기면 되는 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어?
그렇지.
이거 너무 먼데?
밑에 말 걸고 올까요? 밑에 말 걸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오, 집중하세요.
오케이. 알려준다.
스윙입니다.
스윙.
고정되어 있는 펭귄이 필요합니다. S를 누른 채로 자신을 고정하세요.
아, 이렇게 대롱대롱 하는구나.
아, 쉽지 쉽지. 우리 같은 종게임 스트리머들한테는 껌이지, 이 정도는. 자.
하나, 둘, 셋.
아니. <laughs> 자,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셋.
아이, 뭐야, 씨.
1.
더럽게 안 맞네. 이거 어떡하지?
자, 하나, 둘, 셋.
<laughs> 씨. 올라와!
자, 오케이. 세라세라님이 한번 스윙 해보실래요? 하나, 둘, 잠깐만.
두, 오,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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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돌고 있어봐요. 제가 그렇게 할게요.
오케이?
<laughs> 그렇게 반대로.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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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니, 간다, 간다, 간다.
이쪽 맞잖아, 이쪽 맞잖아. 와, 됐다, 됐다, 됐다.
간다! 오케이!
올라와, 올라와.
땡겨, 땡겨, 땡겨.
아, 가자.
됐다.
<laughs> 이거 떨어지면 안 돼.
자, 하나, 둘, 셋.
둘, 셋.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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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면 돼, 가면 돼.
자, 자, 어.
지금!
가! 어!
<laughs>
이거 그냥 한 번에 점프 될 것 같은데?
될 듯?
하나, 둘, 셋.
하이!
그렇지!
우와! 좋다, 좋다. 이거는 될라나?
자.
안 될 것 같지 않아? 되나?
아, 될 것 같은데요?
돼.
우리 이거 떨어지면 태초야, 진짜.
으허.
하나, 둘, 셋.
와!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호잇! 아! <laughs> 어차피 날아가야 돼.
세.
어차피 날아가야 돼. 오히려 좋아.
오케이, 그치. 새라새라, 그쵸.
나.
자, 그렇죠.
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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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두, 하나, 둘, 셋! 와!
죽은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일어나봐.
<laughs>
일어나봐. 뭐야, 이거 죽었어? 아, 일어났다, 일어났다. <laughs>
괜찮아. 다시 해봅시다. 그 날아가는 각도가 살짝 낮았던 것 같아.
간다!
하나, 둘, 셋. 잠깐만, 하나, 둘, 셋!
와, 지린다!
오케이!
된다, 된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뭐는 뭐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내가 보기에는 위에 발이 닿은 사람이 바로 S를 누르는 거임.
어?
인정? 자,
어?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아.
뭐야, 이거. 네네네네. <laughs> 이거 표지판 뭔 거 같아요?
네. 뭐지, 저기 동그란 게? 아, 새라새라 그거다.
뭐.
여기서 점프하고 저기 탓, 탓, 탓 하고 좀 밟고 가야 돼.
점프하고 택, 택, 택?
일단 같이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같이 똑같이.
점프!
아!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아, 미친!
함정이었네. 아, 존나 돌아!
가자! 존나 돌아! 가자!
어? <laughs>
아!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아, 왜 점프해? 아, 왜 점프하냐고! 아니, 점프를 왜 하냐고요, 새라새라님! 바로 와도, 바로 이렇게 하라고!
아니, 내가 S를 누른다는 게 손가락이 W 눌렀어.
그럴 수 있어요. 자, <laughs> 왜 난 왜 자, 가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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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
<laughs> 너무 아슬한데?
자, 자, 오!
오, 지린다, 지린다, 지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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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눌러, 눌러, 눌러.
오, 오케이!
Wow!
아, 됐다, 됐다.
So easy.
아, 이지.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한번 싹 하고 갑시다.
자, 하나, 둘.
근데 잠깐만. 왼쪽이 맞나?
왼쪽 벽을 잡고 여기는 오른쪽. 밥 먹는 손이 오른쪽, 밥 안 먹는 손이 왼쪽. 오케이? <laughs>
아는데. 오케이, 오케이. 자, 알죠? 밥 먹는 손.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나이스.
자, 봤죠? 어?
뭐야, 나 이거 왜 여기. 나 이거 왜 이래? 나 이거 왜 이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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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야, 잠깐만, 나 떨어진다.
잠깐만, 나 이거 왜 이러? 뭐야, 이거? <laughs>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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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떨어져, 떨어져.
제발 제발 자.
나 올려줘. 됐다, 됐다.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너무 위에서 매달리면 안 되나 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지금, 지금.
됐다, 됐다. 오케이.
슥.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어? 내려가서 스윙으로 해서 날아가서 붙잡으셔야죠.
옆으로 가는 거 아님? 왼쪽?
왼쪽으로?
왼쪽에 길이 있긴 한데.
아, 우리 그래서 왔구나. 아, 미안해요. 내가 이쪽으로 온 줄 알았어.
프레드, 정신 차려.
아, 알았어, 브레드. <laughs> 하나, 둘, 셋.
어떤데? 이번에 S 눌렀어.
땡겨, 땡겨, 땡겨. 좋아, 좋아, 좋아. 땡겨, 땡겨, 땡겨.
<laughs> 이거 하나 어떡해?
아, 땡기는 키를 눌러.
어떡해?
잠깐만. 땡기는 키를 눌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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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땡겨.
<laughs>
안돼. 아, 제발. 자, 어디 붙잡을 나는 나 힘이 떨어져.
별거 아니야. 나를 나.
아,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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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씨.
잠깐 가만히 있으라고.
나 가만히 있어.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나 가만히 있어.
점프하지 마.
나 가만히 있다고.
점프하지 말라고.
아니, 나 가만히 있다고.
새라새라님.
네?
밑에도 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가자는 거 아님?
<laughs> 아니야, 아니, 아니, 잠깐만.
<laughs> 가자는 거 아님?
아니, 나 잠깐만 너무 무대포잖아.
<laughs> 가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 잠깐만. 혀 씹었어. 아, 잠깐만. 아, 아니.
아니, 나 멘트 받았는데 이상하다. 머독님 밥 먹었어요?
<laughs> 아까 닭가슴살 아까 먹었죠, 닭가슴살.
<laughs> 왜 혀를 먹어? <laughs>
볼을 씹었네. 보혀가 아니고. 아, 자, 하나, 둘, 셋. 아, 씨발! 아, 아, 아! 아, 씨! 아! 아, 씨! 아, 뭐야 이거! 아, 나 진짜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이거? 나는 정확한 타이밍에 눌렀는데 누가 늦었어.
아니야.
누가 늦었다니까.
<laughs> 자, 다시.
난 아니야 일단. 근데 팀장님, 저 할 말 있어요.
괜찮아. 뭐지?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씨. 근데 생각보다 엄청나게 무자비한 무지막지한 그런 집덩어리는 좀 아니신 것 같아. 이거 나 혼자 못 가나 이거? 그렇지, 그렇지. 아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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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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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아씨. 안돼, 안돼, 안돼. 이건 새라새라님이 할 법한 그런 민폐짓이야. 내가 화장실을 비운다 얘들아. 나 진짜 그냥 바지에 지려버릴게 화장실이랑. 왜냐면은 내가 없으면 막 갔다 오면 떨어져 있을 거야. 그러면서 미션감을 받았을 것 같아. 나 그냥 바지에 지려버릴 거야. 절대 자리를 비우지 않을 거야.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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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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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논다. 나, 오케이, 오케이.
우와,
자, 살짝, 살짝, 살짝 찔끔찔끔해줘. 찔끔, 찔끔, 찔끔해, 찔끔해, 찔끔해줘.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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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나 힘들어. 놀게.
뽕따!
제가 한 10분 전에 오 이제 100m만 가면 된다 했는데 아직 우리 3m 올라왔어요 지금.
<laughs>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우와, leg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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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gend.
자, 좋아.
Good. 슥슥슥슥 뭐야?
땡겨 땡겨.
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 뽕따? <laughs>
똥. 하나 둘 셋.
와, 아슬아슬했다 뭔가.
저 모닥불까지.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Nice! So easy!
나이스. 하나 둘 셋.
와, 어떡해!
제발. 아니 왜 점프하냐고! 아니 오른쪽 왼쪽 헷갈리냐니까. 그거 아니 이제 위아래 헷갈리냐고.
<laughs> 이게 S를 누르려다가 W를 눌러.
아니 W를 왜 누르냐고.
나도 몰라.
아니 미치겠네 진짜. S를 아니 왜 반대로만 생각하냐고 자꾸.
손가락이 짧아서 그런가?
새라새라님, 오른쪽이 뭐야?
오케이. 여기.
그치. 왼쪽은 어디야?
여기.
그렇지. 위 어디야? 아니 씨.
<laughs>
<laughs> 만든다 진짜. 자, 갑시다. 한 바퀴 쑥. 둘, 하나, 둘, 셋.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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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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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뭐야? 뭐 누른 거야 뭐 누른 거야?
멈춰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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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달라고.
<laughs> 요요 기술 보는 줄.
자, 이제 간다.
<laughs>
하나, 둘, 셋.
어떤데? <laughs> 어떤데 어떤데 뻥따?
다행이야.
<laughs>
자, 하나, 둘, 셋.
근데 이거 먹고 싶지 않음?
오케이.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미션 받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절대 새라새라 안 돼.
<laughs>
하나, 둘, 셋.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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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세라세라!
아니 근데 머독님이 늦지 않았어요? 내가 보기엔 머독님이 늦었.
세라세라님이 늦었어요. 내가 늦었나? 어?
늦은 사람이 얼굴 박지 않아?
괜찮아. 또 가면 되지. 어.
오케이. 와, 긍정적인 모습 좋은데요? 뽕따.
자, 하나, 둘.
돌아 돌아. 지금!
아니, 셋, 둘. 아, 둘이잖아.
<laughs>
셋을 하라고. 아니, 셋을 하라고.
아니 그 정도면 될 줄 알았지.
셋을 하라고. 괜찮아.
<laughs> 오케이.
금방이야. 금방이야. 하나, 둘, 셋.
둘, 셋! 아!
아니 미친.
아니 새라새라니 아니 그 물리 엔진 모르세요? 아니 그래도 오래 살았는데 물리 엔진 모르냐고요? 에? 그 끝에서 올라가면 그냥 위로 점프지. 살짝 가속도 받기 이때 싹 놔야지 쏙 날아가지. 어?
무슨 말이에요?
갑시다. 아니 아우 제가 어느 정도 한 요 정도 아이씨 요 정도 아이씨.
손으로 한 번만 설명해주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그렇지 잡아. 아! 놓는 타이밍이 애매했던 것 같아요.
아, 머독님! 그럼 머독님이 잘하면 되겠다.
그 세라세라가 원심력
똥따! <laughs>
받아가지고 빨리 날아가는 법을 배우면 되겠다.
근데 머독님, 이거 봐봐요.
오케이. 네.
얼굴 봐봐요. 얼굴. 얼굴 불이 뻑큐다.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오. 아.
나 이제 완전 입력각 됐어. 이거 날라갈 때 S자 위에 손가락.
이거 이제 그게 이제 되다니. 하나 둘 셋.
아하, 잠깐만, 왜 점프 안 하냐고. 왜? <laughs> 슥.
그렇지.
이쪽으로다가 S 위에 손가락 올리고.
가자.
아, 뭐야?
아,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뭐야? What?
뭐야?
What?
방금 이 그 새라새라 그게 우리 뭔가 했다니까. 놨는데 뭔가 이게 줄이 뭔가 중간에 한번 이게 속도 저하가 되는 게 있어. 이걸 좀 봐야 돼. 아니 진짜 이거 새라새라니 이게 아니 <laughs> 이거는 우리 그 뭔가의 그 자만의 잘못이 아니고 우리의 뭔가 그 문제라는 거다 새라새라님.
자.
자, <laughs> 아, 미친!
오!
아, 미친! 아!
왜 손가락에 힘 빠지냐고!
아!
무슨 일이냐고!
아! 방금 뭐야? 방금 어떻게 된 거야?
방금 왜 일어나는데?
방금 나야? 나 뭐?
<laughs> 자, 바로 가서 2.
그렇지. 오케이.
자, 여기서 70%.
하나, 둘,
아직 스윙이 약해, 스윙이 약해.
아, 충분해.
안돼, 안돼. 뛰어야 돼. 아, 안돼, 안 충분해.
아니 미친! 아니, 아!
안 충분해. 스윙이 약하다니까.
아니 진짜. 아니 위로 올라올 때가 아니고, 아니 그 적당.
아니, 스윙이 약했다니까는.
아니 스윙의 문제가 아니 이거는 노노 각도의 문제였다니까. 기다려봐봐. 아니 그 새라새라니 그 방송 봐봐. 새라새라니 이게 스윙의 각도인데 요때 나야 해. 야, 요때.
아, 스윙이 약했는데? 그 지금 머독님이 말하는 그 이 각도가 이게 나오려면 스윙이 이게
잠깐만 그럼 새라새라 일단 저 세수만 하고 올게요. 세수만.
오케이.
<laughs> 리프레시. 자, 하나 둘 셋. <laughs> 아, 자신 괜찮아요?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잠깐만.
아!
<laughs>
<laughs> <laughs>
아, 배가 너무 아파.
하나, 둘, 셋! 그렇지!
오! 야, 다시 왔다, 다시 왔다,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자, 간다. 속도 보고. 자, 빨라.
응, 응.
하나, 둘, 셋! 아!
와.
속도가 부족했나? 아니면 각도였나?
아, 나 알았어.
아쉬워가지고.
프레드가 머리가 크잖아. 프레드가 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닌가?
그거랑 뭔 상관이야?
아니, 머리 크면 더 빨리 돌지 않을까? 프레드 던지기 해보실?
못 믿겠어, 세라세라를.
<laughs> 솔직해서 좋다. 우리 여기서 그림판으로 한번 그려봅시다. 이게 진짜 되는 건지. 이게. 요쪽?
한 요쪽? 10시 말고 한 10시와 9시 그 사이?
요쪽?
잠깐만. 하나, 둘, 셋!
헉! 야!
어! 나이스! 야!
돌아 돌아!
야! 야!
잡아 잡아!
야!
돌아 돌아!
자, 하나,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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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잡아! 잡아! 잡으라고! <laughs> 야! 야, 이걸! 야, 던져 던져! 잠깐! 던져! 와!
와!
<laughs>
아, 알겠다!
그림판이 필요했다니까. 인정?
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개추!
인정, 인정.
<laughs>
개추. 하나, 둘, 셋! 나이스!
오메! 이게 됐다, 이게 됐다. Good!
그, 자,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자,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자,
자, 흔들, 흔들.
천천히. 자, 오케이.
자,
네. 자, 하나, 둘, 셋.
오, 지금? 오, 할만해, 할만해.
자, 자, 할만해.
응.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자, 나 내려갈게. 자, 움직여, 움직여. 자, 땀난다.
하나, 둘, 셋.
자, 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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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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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 다 같이 따봉.
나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세라세라니 앞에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둘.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그냥 잡아, 그냥 잡아, 그냥 잡아, 그냥 잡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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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laughs> 오?
아, 새라새라. 최고 지점에 누우면 안 된다고.
<laughs>
중간에 그냥 뿌리듯이 냅두라고.
어떡해, 어렸을 때 요요 좀 할걸.
가능해, 가능해요.
아니, 좀, 이거 버그.
아니야, 버그 아니야.
버그라고?
아니, 지금 괜찮아, 지금.
하나, 둘, 셋! 그래요. 버그는 무슨 새라새라님 실력이 버그지 뭐.
아니, 아까 점프 뛸 때 진짜로 버그가 있었다니까.
미안해.
줄이 이렇게 쫙 갑자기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이랬다는.
왜 새라새라님은 저거 버그가 날까? 나는 그런 거 한 번도 안 나오는데. 하나, 둘, 셋.
<laughs> 어머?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스윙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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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해.
잠깐, 이거 스윙 안 돼, 스윙 안 돼, 스윙 안 돼, 스윙 안 돼, 스윙 안 돼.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아, 제발, 제발. 잡으면 어쩌라고. 그래서 어쩌라고.
<laughs> 이게 스윙이 안 돼. 스윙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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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스윙이 안 돼, 안 돼.
스윙이 안 돼. 내가 잡았어, 스윙해. 내가 잡았어.
여기서 스윙 안 돼. <laughs> 여기서 스윙 안 돼.
나 손에 떨어져.
여기서 스윙 안 돼.
아씨. 자, 특전의 대체 체크포인트. 여기다. 체크포인트. 이걸로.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근데 여기서 새라새라
<laughs>
여기서 뭐 한다?
매달리기.
깃발을 꽂으라고 체크포인트. 자, 하나, 둘, 셋.
<laughs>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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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야, 이거네. 자, 갑시다, 새라새라 갑시다.
오. 갑시, 갑시.
자, 하나, 둘, 셋.
셋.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 타이밍이 어렵긴 해, 저기가. 쉽지 않지.
죄송합니다. 잘해볼게요.
나 붙잡으세요.
어? 음.
<laughs> 나 손에 힘이, 나 진짜 손에 힘이. 아, 잡으라고!
잠깐만.
잡으라고, 손에 힘!
잠깐만.
아, 손에 힘이 없다고! 잡으라고!
잠깐만, 잠깐만.
아, 미친, 뭐해, 뭐해! 잡으라고! 씨발! 잡으라고! <laughs> 잡으라고! 아, 뭐 미션입니까, 이거? 아니, 진짜 우리 체크포인트 없었으면 뭐 대참사라고요, 예?
아니, 모르겠어. 아니, 순간 당황해가지고.
아니, 세라스니 뭐 우리 저 뭐 1년에 한 번씩 보기 뭐 그겁니까? 아이작 이후로 1년 동안 그거 없었는데, 예?
<laughs> 그러네.
아, 일부러 그 일을 그런 거냐고요. 콜타임 1년 하려고.
아, 아니요. 저희 이번에 한 달에 한 번씩 보죠.
그건 아니에요, 새라새라.
<laughs> 왜요? 1년에 한 번 보니까 서운한 거 아니었어요?
아니요, 너무 좋아서 그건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그건 아니에요, 새라새라님.
갑자기 왜 하얘졌어요?
<laughs>
<laughs> 갑자기 하얘졌어.
쑥 내려가네. 쑥 차분해지네요, 이게.
<laughs>
경각심이 들어버리네. 둘, 셋.
셋!
그렇지,
와, 이건데, 이건데, 이건, 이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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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데.
그거야, 그거. 뭐해? 이런 씨발, 아니 진짜 뭐하냐고, 새라새라.
이 파와를 파그라고 잡아당기고 너. 이거 미션이다. 나 방송 봐볼게. 이거 미션 맞지 이거? 맞잖아 이거. 미션이 아니면 미션이 없는데 이렇게 하는 거 진짜 말이 안 되잖아.
<laughs> 미안해.
아 이거 고혈압 치료해준다면서. 어?
<laughs> 그 저혈압 치료 잘못 쓴 거야.
저혈압이 있겠냐고.
<laughs> 자.
자, 하나, 둘.
<laughs>
<laughs>
딸꾹질 맞죠? <laughs> 트름 같았는데.
아, 딸꾹질이에요. 딸꾹질이에요. 트름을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자.
좋아. 자, 자, 사, 삭, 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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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끌어올려? 끌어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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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
오, 자, 자, 갑시다.
오, 오, 오. <laughs> 아, 이거 아닌가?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바로, 막 그거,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셋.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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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어떤데?
먹어. 나 따가서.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오, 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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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응?
좋아, 좋아.
오.
아, 어? 뭐야?
<laughs> 뭐야.
어디야?
경고 주러 오는 줄.
아, 이렇게 중간에 가는구나, 이거. <laughs>
<laughs>
자, 갑시다. 이거 벽에 붙어가지고, 예, 벽에.
매달리는 거?
자, 하나, 둘, 셋. <gasps> 오케이.
오, 이거 뭔 마.
<laughs> 아, 숨을 많이 먹었어, 방금. 자, 오케이.
자.
어, 뭐야?
<laughs> 왜 자꾸.
자, 됐나? 아, 됐다, 됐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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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자, 끄집어, 끄집어, 끄집어. 자, 저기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Good!
아, 꼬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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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박.
<laughs> 야, 개 좋다, 이거.
아, 94m, 씨. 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와!
와, 맵이 뭐가 바뀌었어. 와, 생성광.
생성광산!
오케이. 아, 바로, 바로. 와!
<laughs>
아, 뭐야, 부서지잖아.
와, 놀라라!
괜찮아? 그냥, 그냥 쭉 가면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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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자, 하나, 둘, 셋. 자, 자, 스윙해.
응?
스윙해. 아직, 아직, 아직이야. 저 올라가서 내려올 때, 내려올 때, 내려올. 어?
근데 그 전에 힘 빠지지 않나? 어, 됐다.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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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버텨. 자, 자. 나!
지금, 오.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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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Good!
하나, 둘, 셋. 됐다. <laughs>
<laughs>
자, 고지가 앞에 있어.
별거 없는데?
자, 하나, 둘, 셋. 별거 없는 줄 알아. 우리 염치염치 체크포인트 껴서 그래.
<laughs>
하나, 둘, 셋.
이야, 쭉쭉 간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대롱, 대롱, 대롱. 튀어. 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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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튀어. 자, 하나, 둘, 셋. 바로 가야 돼. 하나, 둘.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아니, 그게 그 하나, 하나, 둘, 셋 점프를 해야지, 어때?
<laughs> 바로 가야 돼. 오더 듣고 바로 가야 돼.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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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냐고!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자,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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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됐다, 됐다. 이거 뭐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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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잠깐만. <laughs>
<laughs> 야, 깃발 없어질 뻔했어, 방금.
나이스. 나이스.
와, 씨.
자, 새라새라님, 이거 2m만 더 늘리면 안 돼요?
자.
줄? 위로 날아가면은 어떻게든 134m잖아.
위로 날리면 134가 되긴 해. <laughs>
<laughs> 하나, 둘. 아!
아니, 이 뭐 하는 거야?
<laughs> 자, 잡아당기고 하나, 둘, 셋.
찍긴 찍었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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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우와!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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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아, 다. 하나, 둘, 셋. <laughs> 자, 여기, 여기.
오케이.
자,
하나,
오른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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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케이. 아.
나도 134! 나도! <laughs>
나 성공했다. 미션 성공을 해버렸네요.
올려줘!
이렇게. 아이고, 예?
에?
<laughs> 하나, 아, 올 거예요. 하나, 둘, 셋.
<laughs> 오케이. <laughs>
손이 많이 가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도 깼다!
나이스! 저희가 못하는 게 아니고 합이 안 맞은 게 아니고 게임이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다니까.
맞아요. 저희가 특별히 못한 게 아니고 게임이 악랄하네. 이게 점프킹보다 더해. 우리 은근 합 잘 맞는 듯 뽕따.
그건 아니야.
그건 그래. 1년 뒤에 볼까?
뭘 합의 뭐 더 늦게 봐도. <laughs>
<laughs> 더 늦게 보면 너무 늙어 안 돼. <laughs>
<laughs>